안녕하세요, 허니솜입니다. 오늘은 모루인형 만들 거예요. 모루인형 필요한 재료는 모루와 그다음에 모루인형 꾸밀 요소들, 목걸이 두 개 분량, 옷, 가위, 목공풀이 있습니다. 가위랑 목공풀은 가정에서 준비해 주셔야 돼요. 네, 먼저 모루부터 풀어볼게요. 모루를 풀면 이렇게 길다란 친구가 나와요. 이 모루의 특성은 잘 휘어지는 특성이 있고 털, 철을 중심으로 털을 감은 공예 제품이에요. 어, 끝이 접혀져 있기 때문에 이 접혀져 있는 철사를 굳이 펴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이 주의사항을 알았으면 이제 모루인형 만들기 시작할게요. 이 고리에 손가락 두 개를 넣어서 이제 얼굴을 만들 거예요. 손가락 두 개 넣은 상태에서 철사를 한 바퀴를 감아주세요. 조금 세게 감아주시면 돼요. 어, 너무 헐렁하게 감으면 꼬리까지 갈 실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제 한 바퀴를 감을 때 세게 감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손가락이 넣어져 있던 구멍에다가 모루 끝을 두 개를 동시에 다 넣어주세요. 넣어주실 때 너무 끝까지 당기면 안 돼요. 왜냐면 이쪽이 귀가 되고 이 가운데 원이 얼굴이 될 거거든요. 토끼를 만드시는 분은 이 귀를 손가락 세 개를 넣었을 때 타이트하게 이렇게 되는 게 귀의 길이이고요. 곰은 손가락 하나를 넣었을 때 좀 헐렁헐렁하면 곰의 귀 크기입니다. 저는 곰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손가락 하나 넣었을 때 헐렁헐렁하게 된 상태에서 이제 귀가 서 있기 때문에 귀를 이렇게 눕혀주시는 거예요. 그럼 어느 정도 얼굴에 윤곽이 나오죠. 근데 얼굴이 통통하지 않으니까 통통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얼굴을 통통하게 할 거예요. 먼저 오른쪽 실 잡아서 이 가운데 원 위로 얹어주신다는 느낌으로 얹어주시면서 이 뒤로 갔을 때는 귀와 귀 사이로 쓸 거예요. 그런 다음에 끝을 잡고 손가락 넣어져 있던 구멍에다가 손가락 빼면서 이렇게 모루를 넣어주세요. 그러면 살살살살 빼면 귀와 귀 사이로 쏙 하고 모루가 들어갈 거예요. 그다음에 더 쏙 들어가 줘야 되죠. 되겠죠? 귀와 귀가 이렇게 굴곡이 져야 되니까. 그런 다음 또 손가락을 그대로 넣어주세요. 그럼 왼쪽 실도 안 썼을 거예요. 똑같이 가운데 위로 실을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얹어주시고, 그다음 뒤로 갔을 때는 귀와 귀 사이로 이렇게 서주세요.
그 다음에 모루 끝을 잡고 손가락 넣어져 있던 구멍에다가 그대로 모루를 넣어주시면서 가운데 귀와 귀 사이로 쏙 들어가게 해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귀도 이렇게 만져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만져주시고 얼굴도 이렇게 만져주시면 이제 귀여운 얼굴 모양이 나옵니다. 귀를 좀 앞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은 더 귀여워요. 그런 다음에 이제 몸통 만들 거예요. 몸통은 십자가 모양을 만들어 주신다고 하면 편해요. 먼저 팔부터 만들 건데 팔을 접어주고 접어주는 거예요. 바닥에 넣은 상태에서 접어주고 접어줄 거예요. 끝이 너무 똑같이 안 맞아도 돼요. 자, 이 팔의 이상적인 길이는 이렇게 손가락 넣었을 때 검지 손가락 두 마디 정도 길이면 딱 좋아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한 바퀴 잡고 돌려주세요. 팔 잡고 한 바퀴 돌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리도 갈 건데요. 이게 앞모습이죠. 다리를 앞으로 X자로 접는 거예요. 앞으로 X자로 접는 거예요. 이렇게. 다리 길이하고 팔 길이하고 비슷해도 귀엽고 너무 길면 좀 곰이 큰 곰 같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좀 비슷하게 해주시고 똑같이 다리도 잡고 한 바퀴 돌려주시고 다리도 잡고 한 바퀴 돌려주세요. 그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꼬리 만들 거예요. 꼬리는 뒷면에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뒤로 넘겨줄 건데 이 모루 끝을 어, 얼굴보다 모루 남은 것이 더 길다고 하면 어깨로 그대로 넘어가 주시는 거고요. 얼굴과 비슷하거나 얼굴보다 좀 짧게 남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팔하고 다리 사이 허리로 넘어가 주시는 거예요. 넘어가서 귀, 아, 꼬리, 꼬리가 있을 만한 곳에 이렇게 빵끈 돌리듯이, 빵끈 돌리듯이 이렇게 돌려서 마지막에 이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접어주시면 이렇게 꼬리까지 완성이 되고, 이제 앞모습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 이제 액세서리를 꺼내볼까요? 목공용 풀, 가위, 자, 목공용 풀 떨어뜨릴 아무런 종이, 그리고 이렇게 액세서리들을 꺼내봅시다. 그리고 팔찌도 꺼내야겠죠? 팔찌. 응. 먼저 이제 파츠를 먼저 붙여도 되고, 그다음에 목걸이를 먼저 해도 되고, 순서는 상관없어요. 저는 먼저 파츠부터 붙일게요. 먼저 눈, 코 해봅시다. 눈, 코는 접착제를 붙이지 않은 상태에서 먼저 그냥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야지 위치를 파악할 수가 있으니까. 눈, 코가 좀 더 가까우면 귀여워요. 이렇게 몰리면 귀엽습니다. 이게 철사가 지금 이렇게 몰려, 철사가 여기 옹기종기 지금 몰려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넣기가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철사를 이리저리 조금 움직여 보시면서 이제 눈, 코 넣을 위치를 파악하는 거예요. 이제 눈, 코가 중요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넣었다 빼면서 이렇게. 자, 저는 이렇게 갈 거예요. 약간 코가 커서 코알라 같죠? 해가고 이제 붙일 때는 목공용 풀 종이에다가 얼만큼 떨어뜨려 주신 다음에 이제 눈, 코를 한꺼번에 빼지 마시고요. 붙이고 싶은 눈 하나만 빼서 여기 끝에다가 목공용 풀 좀 묻히고 넣어있던 구멍에다가 그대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좀 세게 넣어주시면 잘 넣어지고, 목공용 풀은 마르면 투명하게 돼요. 그리고 닦이면 잘 닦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수해도 다시 빼서 붙일 수가 있는 장점이 있어요. 대신 하루 정도는 가만히 두셔야 되게 단단하게 마르니까 적어도 네 시간 정도는 그냥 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묻힌 다음에 쏙 깊이 깊이 비늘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코! 코 빼서 끝에다가 이렇게 돌려서 묻혀주시고, 너무 많이 묻혀지면 밖으로 튀어나오니까 적당히 묻히는 게 가장 좋아요. 이렇게 잘 몰려서 했습니다. 자, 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 이게 마지막에 이제 가방과 연결되는 연결고리거든요. 군번줄이라고 해요. 귀하고 팔하고 다리가 지금 철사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군번줄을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귀에다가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팔에다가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넣으면 귀를 조금 아래로 할까요?
이렇게 통과가 됩니다. 통과돼서 이렇게 끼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다시 예쁜 곳에다가 핀을 넣으셔도 됩니다. 그런 다음에 커피 우유 들 거예요. 커피 우유는 뒷면에다가 이렇게 살짝 묻혀서 이렇게 묻혀서 여기다가 할게요. 여기다가 하는데 이제 옷을 입어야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끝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살짝 치우시고 목걸이 할 거예요. 목걸이는 한 마리에 두 개의 목걸이 분량을 넣었어요. 어, 자유롭게 취향에 따라 탈부착할 수 있도록. 바구니 같은 게 있으면 좋겠죠. 바구니가 지금은 없으니까 여기 테이프 동그라미 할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테이프 있으신 분들은 이제 낚싯줄 이 한쪽에 고-, 낚싯줄을 한쪽에 고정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끝에다가 테이프질을 하시고 여기 한쪽에다가 편하게 넣으시면 비즈가 빠지지 않겠죠? 쭉 열한 개 정도 넣으시면 딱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렇게 넣어주시고 반대편 살짝 떼신 다음에 끝과 끝 잡고 세 번 쓰레기 봉투 묶듯이 하나, 이렇게 X자에서 통과, 둘, 셋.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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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근데 너무 세면 이게 끊어지겠죠? 여기 매듭 잘 젖어 있나 확인하시고요. 목공용 풀로 얘도 살짝 고정해 줄게요. 목공용 풀 살짝 짜서, 살짝만 짜세요. 저처럼 많이 짜면 다시 닦아야 돼요. 자, 자, 이렇게 살짝만 해서 끝과 끝 닫아주시고, 그리고 목공용 풀 묻힌 끝을 이제 잘라야겠죠. 이제 여분의 우레탄 줄을 자르실 때는 조금 남기고 자르세요. 너무 타이트하게 자르면 지금 목공용 풀이 안 말라져 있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해서 좀 작아 보이지만 늘, 늘리면 이렇게 잘 늘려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착용을 해보시면 원래는 말라야지 착용할 수 있어요. 근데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늘려서 착용해보시면 예쁘게 이렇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하나는 방법 그대로 만드시고요. 이제 옷을 착용해 볼 거예요. 옷은 먼저 목 부분을 최대한 늘려주세요. 늘린 다음에 얘네들을 이렇게 차려시켜 주는 거예요. 커피맛 우유는 이렇게 떼어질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단은 해주고요. 그런 다음에 거꾸로 입는 거예요. 다리서부터 이렇게 차려시켜주고 이렇게 먼저 목 부분하고 꼬리 통과시켜주시고 이렇게 그다음에 팔 하나 살짝 들어서 팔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여기도 팔 하나 쏙 해서 넣어주시고 우유도 같이 쏙 뺄게요. 이게 철사다 보니까 움직여요, 당연히. 이제 움직여서 이렇게 우유를 쏙 빼주시고 다시 한번 붙여주시고, 떼질 것 같으면 이렇게 떼질 것 같으면 다시 목공용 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꼬리도 이렇게 쇽 하고 나오게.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맞추게 해주시고, 옷 입히는 게 가장 좀 번거로워요. 왜냐면 이 철사가 좀 움직이기 때문에. 일단 입혀놓으면 또 예쁘니까. 이렇게 해서 모루인형 마지막에 떼진 우유까지 이렇게 다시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